여자는 혼수를 해가는 거죠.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정도 생각하고 있어요. 집은 당연히 남자가 준비하는 거고요. 그리고 말이죠. 제가 말해요. 민혁이가 그 나이 먹고도 여자랑 똑같이 모았다는 것도 참아 넘겼어요. 그래서 당연히 집은 사돈이 준비해 주실 줄 알았죠. 제 말이 틀린가요? 민혁이가 서른일곱인데 이제 곧 마흔이잖아요. 그런데 모은 돈이 그 정도밖에 안 되면 제가 어디 가서 얘기할 때 낯이 뜨거워서 말도 못 꺼내겠어요. 사돈 민혁이가 연봉이 일억 정도는 돼요. 공부를 오래 해서 직장에 늦게 들어갔지만 앞으로는 더 많이 벌 거고 집도 사고 살 능력은 충분해요. 아니 넘쳐요. 그리고 사돈은 혼수만 해오신다고 하셨죠. 저는 민혁이에게 일억 팔천만 원을 주겠다고 했는데 민혁이가 모아둔 돈이 뭐가 그렇게 낯뜨겁다는 건가요? 참 제가 이런 말은 하고 싶지 않았지만 꼭 딸을 가지고 장사하는 것 같아서요. 그런데 저희 딸이 일억 팔천만 원 값어치밖에 안 되는 건가요? 그래도 우리 딸이 간호사고 모아둔 돈도 있는데요. 솔직히 말하면 저는 서울에 이십 평짜리 아파트라도 하나 준비해오는 사위를 원했어요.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육십오 세 김기석 씨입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김민혁의 상견례 이야기입니다. 김 씨는 이런 집안과 사돈을 맺는다면 자신의 아들을 불구덩이에 던지는 것 같다고 느꼈습니다. 김 씨는 아들을 바라보았습니다. 아들도 김 씨와 같은 심정인지 얼굴 표정이 참담했습니다. 아버지 앞에서 이런 취급을 받는 것이 아마 수치스러웠을 것입니다. 상견례 전에 사돈을 한 번밖에 만나지 못했다더니 예비 며느리가 부모를 보여주지 않은 이유가 이 때문일 것 같았습니다. 김 씨도 예비 며느리를 한 번밖에 보지 못해서 어떤 사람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교양 없는 집안과 상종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생각해보면 상견례를 준비할 때부터 뭔가 이상한 신호가 있었습니다. 몇 달 전 아들이 결혼하고 싶다고 말했을 때 벌써 서른일곱이 된 아들이기에 김 씨도 말은 안 했지만 내심 원해온 일이었습니다. 빨리 손주도 보고 싶었죠. 아들은 오랫동안 공부를 해서 직장에 들어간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고소득 직업에 안정적인 직장이어서 어디 내놔도 부끄럽지 않은 아들이었습니다. 실제로 주변에서도 중매를 서겠다는 사람들이 많았지만 아들이 연애 결혼을 하고 싶다고 해서 김 씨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아들이 일 년 전 간호사를 만나 결혼을 하겠다고 했고 얼마 전에 예비 며느리를 집에 데려왔습니다. 식당에서 밥을 먹고 헤어져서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이 짧았지만 참하고 싹싹한 느낌이 들어 좋았습니다. 그런데 며느리의 부모님이 결혼을 서두르고 싶어 하신다고 했습니다. 내년 봄이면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했지만 올해 가을에 하자고 하셨대요.
며느리도 서른넷이라 마음이 급한 듯했습니다. 그럼 상견례부터 빨리 해야겠다고 생각했죠. 그래서 인천까지 가는 게 괜찮으시냐고 물었습니다. 김 씨는 의아해했습니다. 아들도 며느리도 서울에 살고 있었으니 말이죠. 며느리 부모님이 인천에 계신다고 해서 인천에 있는 식당에서 하기로 했습니다. 상견례는 여자 쪽에서 준비하는 거라는데 제가 잘 몰라서요? 네, 맞아요. 그런데 여자 남자가 뭐가 중요한가요? 그렇게 하자고 했고 김 씨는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생각하며 맞춰주기로 했습니다. 김 씨는 농담 섞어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만큼 뒷바라지 해주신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갚으라고 키운 거 아니니까 걱정 말고 결혼해서 잘 살기나 해. 아들 눈에 눈물이 찔끔 맺혔습니다. 부족하겠지만 그 돈으로 전세부터 시작해봐. 그렇게 모아서 집도 사고 늘려가는 재미도 있는 거니까. 살다가 힘들면 말하고 아빠가 힘 닿는 한 도와줄게. 감사해요. 결혼해서도 자주 찾아뵐게요. 벌써 장가간 놈처럼 말하네. 아이고, 내 엄마가 이걸 보면 눈물 한 바가지 흘렸겠다. 김 씨와 아들은 이십 년 전 사고로 떠난 아내이자 어머니를 떠올렸습니다. 무사히 상견례 마치고 결혼도 시켜서 아들이 자식들도 낳고 잘 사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보름 뒤에 있을 상견례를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아들도 사돈을 지난달에 처음 뵈었다며 서로가 무척 어색할 것 같다고 했습니다. 어떤 분들이신 것 같아? 김 씨의 질문에 아들이 잠시 망설였습니다. 말을 고른 듯 하다가 이상한 대답을 내놓았습니다. 그냥 솔직한 성격이신 것 같아요. 소탈한 분들이신가 보지. 그렇기도 하고요. 좀 직설적인 성격이시기도 하고 사실 저도 잠깐 배어서. 김 씨도 예비 며느리를 잘 모르듯 아들도 사돈네와는 교류가 거의 없었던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보름의 시간이 흐르고 상견례 날이 되었습니다. 아버지 오셨어요. 김 씨를 데리러 온 아들이 놀란 표정으로 쳐다보았습니다. 퇴직 후에 편한 차림으로만 다니던 아들이라 놀랄만도 했습니다. 김 씨는 상견례를 위해 지난주에 백화점에 다녀왔습니다. 양복도 새로 사고 구두도 새 것으로 바꿔 신었습니다. 너무 과한 것 아닌가 고민했지만 그래도 아들의 체면을 생각하면 과한 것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멋있네요. 아이고 긴장되긴 하네. 이런 경험도 없고 아내도 곁에 없으니 더욱 긴장이 됐습니다. 인천까지 순식간에 도착한 것만 같았습니다. 한정식 식당에 도착하자 일행이 먼저 와 있다며 직원이 방으로 안내했습니다. 문을 열기 전에 김 씨는 다시 한번 옷매무새를 가다듬었습니다. 아들을 마지막으로 바라보며 엄지손가락을 척하고 치켜 올렸습니다. 김 씨는 조심스럽게 미닫이 문을 열었습니다. 먼저 와 있던 사돈 일행이 자리에서 일어나 김 씨와 아들을 반겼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그런데 김 씨는 상대방의 부모님을 보고 당황했습니다. 사돈 내외가 둘 다 골프웨어인지 등산복인지 모를 운동복 같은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괜히 차려입은 자신의 옷이 민망해졌습니다. 하지만 격식 있는 자리이니 만큼 부족한 것보다는 과한 게 낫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사돈네 차림새를 보고 유쾌한 기분이 들지는 않았습니다. 서로 인사를 나누고 김 씨와 아들이 맞은편에 자리를 잡고 앉으려는데 안사돈 될 분이 무언가를 대뜸 내밀었습니다. 유리병이 서로 부딪히는 소리가 났습니다. 김 씨가 얼떨결에 두 손을 내밀어 받았습니다. 이게 뭔가요? 상견례 선물이죠. 손잡이가 달린 상자를 내려다보니 병문안 갈 때 사가는 음료수 상자였습니다. 혹시 빈손으로 오셨나요? 김 씨와 아들은 당황했습니다. 아이고, 이를 어쩌죠? 저희는 선물을 준비 못했습니다. 상견례 때 선물을 주고받아야 한다는 걸 몰랐던 김 씨는 몸둘 바를 몰랐습니다. 옷에만 신경 쓸 것이 아니라 이런 걸 신경 썼어야 했나 자책했습니다. 됐어요. 남자 혼자서 이런 것까지 챙기긴 힘들죠. 열심히 사과하던 김 씨가 순간 경직되었습니다. 연희한테 들었어요. 안사돈 안 계시다고. 네, 맞습니다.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제가 몰랐네요. 그러고는 아들과 함께 자리에 앉았습니다. 음식은 미리 예약이 되어 있었는지 기본 찬이 다 차려져 있었고 추가 음식도 직원들이 들어왔습니다. 서로 제대로 소개를 하기도 전에 바깥 사돈이 직원을 붙잡고 말했습니다. 여기 소주 한 병 주세요. 그러더니 김 씨에게 물었습니다. 약주하시죠? 아, 네. 그래도 한두 잔 들어가면 어색한 분위기가 풀리지 않을까 싶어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 양반이 또 술 취해서 무슨 말 했는지도 까먹을까봐 조심하라는 말에 김 씨는 민망한 듯 사돈들끼리 주고받는 농담을 바라보았습니다. 언제 소개를 해야 할지 몰라 당황스러웠습니다. 하여간 저 연희 엄마예요. 여기가 연희 아빠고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상민이 아빠입니다. 여기 상민이 아빠는 우리보다 젊어 보이시네. 우리가 연희를 늦게 봐서요. 아무튼 간에 늦둥이 딸내미 저희가 아주 곱게 키웠습니다. 간호사예요. 간호사라고요? 아, 예, 들었습니다. 귀한 따님 이렇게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김 씨의 말에 안사돈의 표정이 갑자기 변했습니다. 보내준다니요? 요즘 세상에 딸을 시집 보내는 시대는 아니잖아요. 오히려 남자가 장가오는 거죠. 발끈하며 대꾸하는 말에 김 씨는 또 민망한 웃음을 지으며 말했습니다. 아이고, 제가 표현을 잘못했네요. 며느리를 맞이한다는 뜻으로 한 말이 아니라 귀한 따님을 우리 아들과 결혼시켜 주셔서 감사하다는 뜻이었는데요. 그 말이 듣기 싫으셨는지 안사돈은 못마땅한 표정으로 김 씨에게 물었습니다.
그런데 교사셨다면서요? 네, 중학교 교사였고 지금은 퇴직한 지 좀 됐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일 안 하시고요? 네, 동네 어르신들께 한문 가르쳐드리는 소일거리 정도 하고 있습니다. 돈벌이가 되는 일은 아니니까. 안사돈의 표정이 시큰둥해졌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장사를 하고 있는데 따로 정년이 없어서 거의 여든 살까지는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좀 걱정이 돼서요. 나중에 애들한테 손 벌리고 그러시진 않겠죠? 김 씨는 황당한 질문에 잠시 멍해졌습니다. 아들이 말한 꾸밈 없다는 말이 이런 의미였던가 싶었습니다. 그런데 이건 꾸밈 없는 걸 넘어선 무례함이 아닌가 싶었습니다. 노후 준비는 나름 해놨습니다. 어유, 그러시면 다행이죠. 또 안사돈이 없으셔서 우리 딸이 시아버지 모시고 살아야 하나 싶었어요. 그제야 예비 며느리가 안사돈 옆구리를 콕 찔렀고 안사돈은 며느리의 옆구리를 더 세게 찌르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근데 안사돈은 언제 돌아가셨어요? 네, 상민이가 고등학생일 때요. 지병 같은 건 아니고요. 사고가 있었습니다. 상견례 자리에서 이런 이야기까지 해야 하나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엄마, 왜 그래요? 아니, 이런 것도 다 알고 결혼해야 하는 거잖아. 어디 큰 병 같은 거 있으면 유전될 수도 있으니까. 연희한테 물어보라 했더니 못 물어보겠대요. 그래서 어른들끼리 얘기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제가 여쭙는 거예요. 네, 괜찮습니다. 그러면 결혼할 때 혼자 오세요. 초에 불 붙이는 것도 해야 할 텐데 그건 상민이 고모가 하기로 했습니다. 그제서야 안사돈은 안심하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김 씨는 이런 대화가 너무 불편했습니다. 때마침 바깥사돈이 술병을 내밀며 말했습니다. 왜 소주 안 드시고 계세요? 어느새 술병은 거의 비워져 있었습니다. 김 씨가 따라져 있던 술을 마시고 잔을 내밀자 바깥사돈은 그 잔을 채우며 말했습니다. 식사하시면서 대화 좀 나누셔야죠. 무슨 호구조사 온 것도 아니고요. 그제서야 김 씨와 아들도 젓가락을 들었습니다. 여기까지였다면 김 씨도 그냥 불편했던 상견례로 기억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뒤로 이어진 본격적인 이야기는 참기 어려웠습니다. 아참, 결혼식은 인천에서 하기로 했어요. 아시죠? 금시초문이었습니다. 김 씨는 아들을 쳐다보았지만 아들도 어리둥절해했습니다. 아직 연희랑 상의는 안 해봤는데요. 엄마, 내가 언제 인천에서 한다고 했어요? 원래 상견례나 결혼식 같은 건 다 여자 쪽에 맞추는 거야. 아, 학교는 인천에서 나왔잖아. 그건 애들이 잘 상의해서 정하겠죠. 역시 잘 모르시네. 안사돈은 김 씨가 뭘 모른다는 듯이 혀를 찼습니다. 이런 결혼에는 여자 남자 그런 게 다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까? 김 씨도 떨떠름하게 대답했습니다. 그런데 안사돈이 은근한 표정을 지으며 말을 덧붙였습니다. 아, 대신 집은 서울에 구하든 어디에 구하든 상관없고요. 모든 걸 다 여자한테 맞추라는 안사돈이 집은 서울에 구하라는 것에 김 씨는 의아했습니다.
뭐 상민이가 알아서 잘 구하지 않겠어요. 그러면서 웃음을 지었는데 그 말뜻은 당연히 상민이가 집을 마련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집 한 채 구하는데 위치는 신경 쓰지 않겠다는 듯이 선심을 쓰는 말투에 김 씨는 더 이상 예의를 갖추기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상민이가 김 씨 대신 입을 열었습니다. 연희에게 제가 미리 얘기했는데 말씀 안 드렸나 봐요. 저희 아버지가 일억 팔천을 보태주기로 하셨고 연희와 제가 모은 돈으로 일단 전세부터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집은 연희와 제 직장 중간에 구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상민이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안사돈은 인상을 찌푸리며 말했습니다. 이런 건 어른들이 정하는 거야. 어른들 말씀이 오갈 때는 끼어들고 그러면 안 된다. 죄송합니다. 어이가 없었습니다. 이런 중요한 문제를 함께 논의하려고 모인 자리인데 당사자인 자식을 말도 못하게 하는 게 무슨 예의인가 싶었습니다. 상민이 말이 맞습니다. 우리 며느리 될 아가씨도 육천만 원을 모았다고 하니 그 정도면 서울에서 전셋집은 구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부족한 부분은 대출을 받으면 될 테고요. 그러자 안사돈은 거의 코에서 김을 내뿜으며 반박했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그건 제가 딸한테 못 들었는데요. 저희 입장은 전세는 아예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그러면 사돈께서도 좀 보태주시겠습니까? 김 씨는 당연히 할 질문을 이제야 물었습니다. 안사돈은 펄쩍 뛰며 말했습니다. 어머나, 여자는 혼수를 해오는 거죠. 저희는 이삼천만 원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집은 남자가 마련하는 거고요. 아까 딸을 시집 보낸다느니 하는 말과는 완전히 상반된 말에 김 씨는 어이가 없었습니다. 상황에 맞게 남자와 여자를 따지며 자기 편한 대로 말하는 게 황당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요, 제가 말이죠. 상민이가 그 나이에 여자랑 똑같이 모았다는 것도 차마 넘겼어요. 그래서 당연히 집은 사돈이 해주실 줄 알았죠. 김 씨는 당혹스러웠습니다. 상민이가 늦게 일을 시작해서 아직 큰 돈을 모으지는 못했지만 같은 금액을 모았다고 해서 욕을 먹을 줄은 몰랐습니다. 제 말이 틀렸나요? 상민이가 서른일곱이면 곧 마흔인데 모은 돈이 그거밖에 안 되면 제가 낯 뜨거워서 어디 가서 얘기할 수도 없겠네요. 왜 사위가 모아둔 돈을 어디 가서 이야기해야 하는 건지도 모르겠고 안사돈이 정말 결혼을 위한 자리에 온 건지 트집을 잡기 위해 나온 건지 알 수 없을 지경이었습니다. 평생 좋은 게 좋은 거다 생각하며 살아왔지만 내 아들까지 깎아내리는 것을 두고 볼 수는 없었습니다. 사부인 상민이가 연봉이 일억 정도 합니다. 공부를 오래 하느라 직장에 늦게 들어가서 그렇지 앞으로 더 많이 벌 거고요. 살면서 집도 사고할 능력 충분합니다. 아니, 차고 넘칩니다. 그리고 자꾸 똑같이 모았다고 하시는데 일억이랑 육천이랑 같습니까?
간호사도 좋은 직업이지만 그래도 아들만큼 연봉을 받을 수는 없을 텐데 안사돈은 뭐가 그렇게 불만족스러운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수입은 생각하지 않고 모아둔 돈만 가지고 이러쿵저러쿵 하는 게 어리석게 보였습니다. 그리고 사돈은 혼수만 해오신다고 하셨죠. 그러면 결국 저희가 준비하는 부분이 훨씬 많은데 상민이가 모아둔 돈이 뭐가 그리 낯뜨겁다는 건가요? 안사돈은 잠시 말문이 막힌 듯 했지만 곧 기가 막히다는 듯 대꾸했습니다. 참, 제가 이런 말은 정말 안 하려고 했는데요. 꼭 딸을 가지고 장사하는 것 같아서요. 그런데 저희 딸이 일억 팔천 값어치밖에 안 되나요? 김 씨는 순간 자신이 무슨 말을 들은 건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어째서 이 대화에서 값어치 이야기가 나오는지 도무지 알 수 없었습니다. 아들도 황당한 듯 옆에서 헛웃음을 지으며 당황해했습니다. 김 씨는 대단한 재산을 가진 것은 아니었지만 아들을 위해 평생 고생하며 모아둔 돈이었고 앞으로 죽을 때까지도 아들에게 손 벌리지 않을 만큼의 노후 대비를 해둔 상태였습니다. 아들을 좋은 직장에 들어갈 만큼 뒷바라지한 것도 자랑스러웠습니다. 그런데 이 삼천만 원을 보태면서 딸의 값어치를 운운하는 사람과 더 이상 엮이고 싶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아들의 생각을 알 수 없어 김 씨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그때 아들이 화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희 아버지, 혼자 저를 키우시고 이렇게 공부시키시느라 정말 고생 많이 하셨어요. 그 돈도 제가 안 받으려 했는데 아버지가 꼭 주시고 싶다고 하셔서 받은 겁니다. 연희 부모님이 이천만 원을 보태주신다고 하셨을 때도 저희는 아무 말씀 없이 받아들였는데요. 그러자 여자는 다시 아들의 말을 가로막으며 큰 소리로 호통쳤습니다. 상민아, 넌 왜 이렇게 예의 없이 어른들 말하는데 자꾸 끼어들어? 그녀는 김 씨를 흘겨보며 마치 아이를 예의 없이 키운 것처럼 보이게 했습니다. 상종할 수 없는 사람들 같았습니다. 그 입에서 예의라는 말이 나오는 것 자체가 우스꽝스러웠습니다. 솔직히 예비 며느리는 한 번밖에 보지 못해서 그 성품을 잘 알지는 못했지만 부모를 보고 큰 기대를 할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상민이가 결혼 당사자인데 할 말도 못합니까? 그리고 예의가 없는 건 그쪽 아닙니까? 그러자 술만 마시고 있던 바깥 사돈이 끼어들며 따졌습니다. 그쪽이요? 그렇게 부르면 안 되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말입니다. 그쪽이라니 참 국어 선생님이셨다던데 그런 게 다 소용없나 보네요. 당신도 그만하고 밥이나 먹어보세요. 술 한잔 하시죠, 사돈. 연희 엄마가 말을 너무 직설적으로 하긴 해요. 당신 좀 그만 좀 하라니까? 그러면서 다시 술을 시켰습니다. 대화가 시작된 지 이십 분도 되지 않은 것 같은데 벌써 술병이 바닥을 보였습니다. 김 씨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열불이 나서 잠시 밖으로 나가서 화를 식혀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찬물을 벌컥 마신 뒤 김 씨는 자리에서 일어나 말했습니다. 잠시 화장실에 다녀오겠습니다. 문을 열고 나가자 아들이 뒤따라 나왔습니다. 두 사람은 말없이 화장실까지 걸어갔습니다. 아버지, 죄송합니다. 김 씨는 무슨 대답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저도 저렇게 말도 안 되는 사람들인 줄 몰랐어요. 그러면서 죄인처럼 고개를 푹 숙이는 아들이 안쓰러워 보였습니다. 김 씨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예비 며느리도 적극적으로 말리진 않았지만 눈치를 보니 부모와 같은 의견은 아닌 듯했습니다. 그러니 아들이 일 년 동안 별 탈 없이 연애를 하고 결혼 이야기까지 꺼낸 것이겠지요. 하지만 아들이 그렇게 모욕적인 말을 듣고 있는 동안 편을 들어주지 않는 예비 며느리도 괘씸했습니다. 상민아, 네가 정말 결혼을 원한다면 아빠는 끝까지 참을게. 아들은 김 씨의 말을 듣고 고개를 들어 눈을 마주쳤습니다. 그런데 평생 처갓집에서 저런 소리 듣고 살 자신이 없다면 나도 더 이상 저런 말 듣고 싶지 않구나. 그러자 아들은 다시 고개를 숙이며 생각에 잠긴 듯 보였습니다. 김 씨는 기다리다가 아들이 조용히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죄송해요. 앞으로는 차라리 혼자 살면서 아버지께 효도하며 살게요. 이놈아, 그런 말 하지 마라. 잘난 놈이 왜 혼자 살아? 그거면 됐다. 김 씨는 아들의 어깨를 가볍게 두드리고 다시 방으로 향했습니다. 문을 열기 전부터 들려오는 말다툼 소리가 김 씨의 머리를 다시 아프게 했습니다. 상견례 자리가 아니라 전쟁터로 변해버린 것 같았습니다. 장 씨는 문을 열고 들어가 다시는 앉지 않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만 일어나겠습니다. 김 씨는 자리에서 일어나려 하자 맞은편에 앉아있던 세 사람 모두 당황한 기색을 보였습니다. 네, 지금 가신다고요? 네. 아니, 이게 무슨 경우예요? 그쪽이 경우를 따질 입장은 아닌 것 같네요. 지금 왜 애들 결혼을 사돈이 엎으려고 하세요? 그러자 옆에 있던 아들이 말했습니다. 저도 일어나겠습니다. 상민이, 너 싸가지 없이 맘에 좀 안 들어도 내 딸이랑 결혼하게 해주려고 했는데 아주 배은망덕한 놈이네. 너 그런 애인 줄 내가 몰랐다. 교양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말투였습니다. 거기까지만 하세요. 어머니에게 한마디만 더하면 저도 더 이상 참지 않겠습니다. 그쪽 딸도 귀하게 키우셨겠지만 저도 제 아들 누구보다도 잘 키우려고 노력했습니다. 제 아들은 그런 말 들을 만한 애가 아닙니다. 그리고 그쪽 딸보다 절대 제 아들이 부족하지 않다는 건 말 안 해도 아실 겁니다. 그러고는 김 씨가 아들을 향해 돌아서서 말했습니다. 나도 너를 남한테 이런 취급당하면서 살라고 키운 게 아니야. 내가 상민이 너 주려고 모은 돈 그거 지금 다 줄게. 결혼 안 해도 돼. 너 하고 싶은 거 마음껏 하면서 살아. 앞으로 너는 탄탄대로를 걸을 일만 남았는데 너를 존중하지 않는 집안에게 발목 잡힐 필요 없어.
내 아버지 진심으로 하는 말이야. 저런저런 이런 사람들도 다 있나. 저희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오늘 먹은 건 반만 계산하고 가겠습니다. 그러곤 그 자리를 박차고 나왔습니다. 입안이 씁쓸했습니다. 아들과 함께 차를 타고 돌아오는 길 분위기는 무거웠습니다. 죄송해요, 아버지. 뭐가 죄송해? 차라리 잘 된 거라고 생각해라. 예비 며느리였던 아이에게서 전화가 걸려오는지 아들의 전화가 계속 울렸습니다. 하지만 아들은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상민아, 혹시라도 그래도 그 아이랑 결혼하고 싶으면 아빠 눈치는 보지 마라. 하지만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했어. 네가 현명하게 판단할 거라고 믿는다. 아들의 속이 복잡할 것 같아서 더 이상 말은 하지 않았습니다. 김 씨도 사실 아들을 결혼시키고 손주도 볼 생각에 설렜던 것이 사실이지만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아들의 행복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야 하는 결혼이라면 그만두는 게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아직 서른일곱밖에 안 됐으니 다른 기회는 얼마든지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뒤로 아들은 여자 쪽에 파혼을 통보했고 그쪽 집안은 난리가 났습니다. 여자 쪽에선 부모님에게 단단히 말씀드리겠다고 붙잡았지만 아들은 단호하게 대처했습니다. 김 씨는 겉으로 티는 내지 않았지만 속으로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리고 한동안 아들은 효도를 하겠다며 김 씨에게 여기저기 같이 가자고 했고 김 씨는 그를 말려야 했습니다. 시간이 지나 아들은 직장도 잘 다니고 돈도 더 잘 벌었습니다. 김 씨가 보태준 돈과 함께 작은 아파트도 하나 샀습니다. 요즘엔 새롭게 연애도 하는 듯 했습니다. 오늘 저녁에 퇴근하면 밥 한 끼 먹을래? 아, 저 오늘 여자친구 부모님 뵈러 가요. 뭐? 만난 지 얼마 안 됐잖아. 미리 뵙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크게 다쳤던 아들도 이번엔 생각이 많은 듯 했습니다. 김 씨도 언젠가는 상견례를 다시 하게 될 수도 있겠지만 면역이 생겼으니 두 번째는 더 잘할 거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다만 이번에 만날 사람들은 아들에게 좋은 사람들이길 바랐습니다. 사돈이 될 뻔했던 그 사람들의 소식은 궁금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날의 수모를 생각하면 잘못되기를 바라고 싶기도 했지만 내 아들을 놓친 것이 그들에게는 가장 큰 복수라고 김 씨는 생각했습니다.